그럼에도 불구하고 법 내용도 제대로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마치 정말 이분들이 국회의원이신지 의사 심기를 고려하는 분들인지 최대집 아바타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로
예.
아니 뭐 언제는 국민의힘이 반대하면 뭐 저기 뭐 안 했나?
막은 거 아닙니까?
국민의힘이 반대를 하던 분 밀어붙였지. 자, 정확한 것은
이철희의 정치쇼.
자, 의료법 개정안 얘기 좀 해볼게요. 이게 어디까지 가 있습니까?
지난 2월달 26일 그 법사위에서 이게 발목이 잡혀버렸어요.
예. 그 유명한 법사위.
네.
제가 거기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에서 견디지 못하시고 이 정치의 환멸을 느끼시고 <laughs> 떠나신 거 아닙니까? 무조건 진영으로 나눠서 싸워야 되니까.
아, 법사위 세죠.
근데 저는 좀 그 2월 20일 이 의료법을 잡았던 법사위에 대해 아쉬운 게 하나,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 법사위가 이렇게 대한민국 300명 위에 있는 상원 노릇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laughs> 네.
근데 이게 체계자구 심사권을 악용해가지고 상임위에서 만장일치로 합의 처리된 법을 법안 내용을 다시 본인들이 칼질한다라는 거는 이거 옳지 않습니다. 같은 동료 의원으로서 너무너무 자존심 상하는 거고, 이 대한민국 국회 상원이 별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법사위가 상원으로서 역할을 하려고 하는 이 월권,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유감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 의료법 같은 경우는 보건복지부에서 여야가 합의로 다 통과시킨 겁니다.
네.
거기에서 야당 의원님들께서 우려하셨던 의료인의 뭐 전문성과 특수성이라고 하는 거는 의료행위 중에 업무상 과실치사상자는 면허 취소 사유에서 제외를 해서 빼버렸어요.
네.
그 의료행위 중에 죄 짓는 거에 대해서는 면허 취소가 안 된다고 법에서 빼줬습니다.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 내용도 제대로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마치 정말 이분들이 국회의원이신지 의사 심기를 고려하는 분들인지 최대집 아바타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로 이 의료법을 이렇게 발목 잡고 통과 못 시키게 한다?
네. 세다.
이건 저는 국민의힘에게도 결코 플러스 될 요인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 법을 지금 강병원 의원님께서도 발의하셨기 때문에 저렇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아니 상임위 합의 처리됐는데 왜 법사위에서 잡아요?
근데 지금 한번 물어볼게요.
지도부가 막은 거예요?
제가 법사위 소위원장이 누구예요?
그 전체회의에서 그렇게 잡은 거예요.
전체 법사위 소위에서는 다 이게 통과됐다고요?
소위를 안 갔죠. 전체회의에서 논의하는. 왜냐 본회의 직전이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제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뭐 우리 상임위는 아니니까 타 상임위니까 이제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백혜련 그
네. 네. <clears throat>
법안소위원회.
간사가
예.
아니 좀 논점을 돌리지 마시고
엄청나게 <laughs> 그
예.
<laughs> 우리 이철희 소장님 하시는 게 답을 좀 해주세요.
백혜련 간사가 아니 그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지도부의 지시가 있었습니까? 잡으라는?
우리는 그런 거 없고 우리는 다 국민의힘은 민주주의를 잘 지키는 정당입니다.
의사 심기 고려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응? 우리는 뭐 그 민주당처럼 하나가 딱 깃발 들면 그냥 전체 밀어붙이는 그런 정당이 아니에요. 근데 백혜련 간사가 이 부분 관련돼 갖고 상당히 질책을 당했다는 얘기를 제가 이제 들었는데 정말입니까?
통과 못 시켰다고 질책은 다 받았겠죠.
어떻게 그 저기 뭐야 그 헌법 기관이 한 분 한 분에게 이렇게 막 통과 안 시켰다고 막 질책을 하고 그래요.
통과를 못 시켰다고요. 아니 저희 보건복지위원들은요 상당히 그 법사위에도 불만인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보건복지 여야 의원들이 합의 처리한 거를 왜 법사위가 월권을 하냐 이겁니다. 왜 국민의힘은 왜 그거를 발목을 잡냐 이거예요.
아니 근데 제가 답답한 게 이게 국민의힘이라고 얘기하시지 마시고 거기 이제 법사위 전체라고 한다면은 거기 또 간사인 저기 그 백혜련 간사도 있고 하는데 충분히 얘기를 해보세요. 그리고
아니 저희 당 의원님들은 통과시키자고 했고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다 반대해서 통과 막은 거 아닙니까?
아니 뭐 언제는 국민의힘이 반대하면 뭐 저기 뭐 안 했나? 국민의힘이 반대를 하다 보면 밀어붙였지. 자, 정확한 것은 백혜련 간사도 부담이 상당히 있었던 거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렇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여야가 합의를 해서 통과시켰다라고 한다면 이런 법들은 여야가 합의했기 때문에 법사위에서도 이 부분을 다 보시고 통과시켜주는 게 맞는데 단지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이런 논리인 것 같아요. 우리 당에서는. 어쨌든 그 자격증과 면허증에는 좀 차이가 있고 뭐 예를 들어 변호사라든가 세무사라든가 이런 분들은 이제 자격증이고 또 면허증을 갖고 있는 부분에서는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을 갖다 어떻게 어느 정도까지 이걸 갖다가 제한을 할 수 있냐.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이제 헌재 판례도 보게 되면은 좀 이걸 더 좀 확대하라는 그런 판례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마지막에 이제 과잉금지 원칙에 의해서 이게 최소 침해성 원칙에 해당되냐 안 되느냐. 제가 봤을 때는 뭐 목적의 정당성이라든가 수단의 뭐 적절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통과되고 마지막 이 부분을 갖다 좀 더 심도 있게 한번 논의해 보시고 통과시키면 되는 거지 뭐.
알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김원나님, 좋은 분위기는 1분 전까지네요. <laughs>
<laughs> 두 분 나가서 창당하세요.
6160번 쓰신 분입니다. 두 분이서 나가서 창당을 하세요. 무조건 찬성합니다. 두 분 다 국민을 위해서 생각하시고 마찰도 있지만 토론으로 잘 풀어나갈 것 같아요 하셨습니다. 참. 그래서 정치가 힘든 거예요, 그죠?
그렇죠.
네. 그리고 저기 수술실에 그 CCTV 설치하는 거, 그거 어떻게 돼요?
네. 저는 아까 이제 여기 들어오기 전에 임이자 의원님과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어쨌든 이 의료인을 위해서라도요, 환자를 위해서라도 다 필요하다고 보고요. 우리 국회가 그 20대 국회에서 그 임세원 교수가 그 정신과 의사한테 살해되는 일이 있었을 때 의사들이 요구를 받아서 바로 그 진료실에 CCTV 다 설치했습니다.
맞아요. 예. 네.
그 의사들을 보호하기 위해 했던 거거든요. 전 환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또 의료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수술실 내에 CCTV 설치도 저는 전향적으로 검토할 필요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어린이집 같은 경우도 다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뭐 예전에 반대 의견이 있었습니다만 우리 설치돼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아이들이 얻는 이익이 훨씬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어제 윤석열 총장이 대형 폭탄을 또 터뜨렸던데 강병원 의원님 할 말 많으실 것 같은데 <laughs> 상대 안 하실 거예요?
아, 아닙니다. <laughs>
무풀? 악풀이 아니라 무풀. <laughs>
아니 또 뭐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 윤 총장의 그 인터뷰 내용을 들으면서 그 이 사법기관의 존재 이유랄까? 이거에 대한 큰 관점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입법부하고. 예, 뭐냐면은 윤 총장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 유죄 판결을 내기 위해서 처벌을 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관점의 차이요? 네. 네.
이 처벌을 쉽게 하기 위해서 수사와 기소를 우리가 함께 검찰이 갖고 있어야 된다. 이런 관점인 것 같고요. 우리 입법부에 있는 많은 의원들은 인권보호 측면에서 국민의 인권보호 측면에서 수사와 기소가 분리되는데 국민의 인권이 더 크게 보호될 수 있다.
네.
이런 큰 차이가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일단 관점, 네.
검찰을 책임지시는 분이니까 당연히 뭔가 수사와 기소가 함께 있으면은 뭐 유죄 판결 받고 처벌 내리는데도 수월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혹여 그 과정에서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봤을 때 국민의 인권 침해 사례가 너무 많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입법부는 수사 기소를 좀 분리하려고 하는 건데 과연 인권 보호가 중심이 돼야 될지 처벌이 목적이 돼야 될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요, 여당의 엄청난 실세라 내 이놈 이럴 줄 알았더니 관점의 차이 정도로 굉장히 드라이하게 나오시는데 임이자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저는 또 이 대목에서 그 수사와 기소를 갖다가 뭐 분리시키는 부분하고 인권 문제가 어떤 연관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연관이 있나요? 수사는 수사하고 기소하는 부분에서 어떤 인권 문제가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또 연관이 또 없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그러나 저는 이제 어제 윤석열 총장께서 인터뷰한 내용을 보니까 구구절절이 옳더라. 구구절절. 지금 뭐 여러 법조계에 이제 계시는 분들도 할 말은 했다. 그리고 지금 뭐 법원에서도 공판 중심주의로 더 강화시켜서 나가는 이 마당에 수사권과 기소권을 갖다가 분리한다는 자체가 역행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어쨌든 중수청 관련돼 가지고는 문재인 정부의 그 검찰개혁 밑그림을 그리셨던 분이 김인회 교수라고 인하대 법학전문대 교수님 계시잖아요.
알아요. 예.
예, 잘 아시죠?
예.
근데 그분도 중수청 관련돼 가지고 상당히 부정적인 말씀을 하셨어요.
예.
지금 이제 잘 아시다시피 검경 수사권 조정 문제하고 그다음에 공수처 지금 설치된 지 이제 2개월도 채 안 됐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이제 좀 빨리 안착시키고 더 나가서 경찰 개혁도 상당히 중요하단 말이죠.
네. 예.
경찰 개혁도 상당히 중요한 이 시점에서 우선적으로 이 부분부터 좀 안착시키고 나서 중수청 같은 경우에는 저는 윤 총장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예.
수사와 기소를 갖다가 분리시키는 것보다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거 융합해가는 추세라고 그러거든요. 대부분 보면 이제 중대범죄 같은 경우에는 조직화돼가고 지능화돼가고 대형화돼가다 보니까 이 부분이 수사 따로 기소 따로 해가지고는 좀 제가 봐도 좀 이게 뒤처지는 느낌이 딱 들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융합해서 가서 이런 대형 범죄라든가 중대 범죄 같은 경우에는 소탕하려고 한다면은 이 부분은 좀 같이 융합해서 가는 게 맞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수사하고 기소는 분리되면 안 된다. 이런 입장이신 거예요?
중수청 이제 관련돼 가지고 좀 굉장히 이 중대재해 범죄 중대재해가 제가 하도 중대재해법을 하다 보니까 중대재해가 입에 뱄는데 그래서 그 중대범죄 같은 경우에는 수사 기소가 좀 융합해서 같이 가야 된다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봅니다.
같은 중대니까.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저는 이 말씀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예.
이렇게 <clears throat> 윤 총장 같은 경우도 국회에 나와서 의원들 질의에 답변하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까 우리 이철희 소장께서 짚어주셨습니다만 이 수사와 기소는 장기적으로 분리되는 게 맞다. 뭐 장기적이라는 저는 표현을 못 들었는데 직접 들으셨다고 하니까 그렇게 이미 한 적도 있고요. 그리고 또 국회 입법권을 존중하겠다라는 발언을 윤 총장이 여러 차례 했었습니다. 그렇고요. 또 하나는 이 검찰이 수사와 기소를 둘 다 갖고 있음으로써 폐해라는 우리가 수십 년 동안 느껴왔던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수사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기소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리한 수사를 하게 되는 거고 또 봐주려고 하면은 또 수사를 흐지부지 해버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인권보호 측면에서 보면은 저는 수사와 기소를 좀 분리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해외 사례를 보더라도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해외 사례가 훨씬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오히려 좀 우리 국민의 입장에서 본다라면은 인권보호라는 데 더 방점을 찍고 검찰이 갖고 있는 이 과도한 권력을 나누는 것이 인권보호의 측면에서 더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그 강병원 의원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해외 사례라는 게 어느 해외 사례를 두고 말씀하신지는 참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랑 또 다른 사례를 보고 오신 것 같아요.
아닙니다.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독일도 그렇고 뭐 일본은 말할 것도 없고 전부 다 대부분 보면 중대범죄 같은 경우에는 수사와 기소를 융합해 가는 추세입니다.
미국도 그렇고요, 영국도 그렇고요. 대부분의 큰 나라들이 수사 기소가 분리돼 있습니다.
융합해 가는 거고 지금 한번 보십시오. 수사를 하고 나서 이제 기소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중수청이 됐든 아니면 이제 공수처도 마찬가지고 공수처는 아니 좀 별개겠네. 국가수사본부도 마찬가지고 수사를 하고 나서 기소를 할지 말지는 이제 검찰이 이제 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려고 한다면 이 부분을 갖다가 다시 검찰이 다 뒤다봐야 되지 않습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 그래서 중대 범죄 같은 경우에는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것은 지금 당장은 저는 옳지 않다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범죄가 얼마나 지능화돼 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완전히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대형으로 움직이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수사와 기소를 갖다가 분리시킨다는 것은 좀 시기상조다.
알겠습니다. 뒤다봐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laughs> 아, 들여다봐야 하지 않습니까?
예, 제가 요거 안 놓칩니다. 예,
예.
뒤다봐야 되는군요.
예. 각각 제가 까다로운 질문 하나씩 좀 던져볼게요. 임이자 의원님에게 현 정권, 그러니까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검찰이 하니까 인사권을 통해서 수사를 방해한다 이런 비판이 있었잖아요.
네. 네네.
반대로 그 논리 그대로 적용하면 검찰에 좀 불리한 입법을 한다고 해서 검찰이 저렇게 대놓고 기자회견하고 된다 안 된다 하는 거 맞습니까?
저는 이제 그 검찰총장도 검찰총장 나름인데 원체 윤석열 총장 같은 경우 핍박을 많이 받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나와서 직접 대놓고 얘기하고 그다음에 이제 검찰 자체가 뭐 해체되는 분위기가 아니 해체되는 분위기다 보니까 수사권 전체 다 완전 박탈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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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조직의 어떤 존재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총장이 나와서 얘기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강병원 의원께 까다로운 질문 하겠습니다.
네.
현 정부에서 검찰개혁은 일종의 단계론이잖아요. 검경 수사권 조정하고 공수처 발족이 1단계, 그다음에 조금 시간을 두고 2단계로 이제 수사 기소 분리하는 거 있잖아요.
네. 완전히 그렇습니다.
근데 갑자기 이걸 서두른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면 윤 총장에 대한 감정이 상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 작년에 저희가 이제 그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를 출범시키지 않았습니까?
네.
이거는 이제 권력 수사에 대해서 이 공수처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제대로 수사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왜냐하면은 권력과 가까운 수사를 할 때 검찰이 하는 걸 보면은 정말 이렇게 좀 우리 국민들이 보기 납득이 안 되는 수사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걸 분리를 해냈는데요. 이제 검찰개혁 시즌 2가 또 좀 길게 또 논의되면서 가야 될 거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21대 국회의 또 과제 중에 하나가 이 검경 수사권의 완벽한 분리라고 하는 검찰개혁 시즌 2 차원이고요. 지금 이 논의가 된다고 하더라도 또 얼마나 몇 년이 걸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시간은 걸릴 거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아, 지금 하는 저기 뭐 내용들을 보게 되면은 민주당에서 그냥 밀어붙일 것 같던데 180석 가지고 그냥 밀어붙일 것 같더라고요.
아, 실세가 아니래죠.
믿어주세요.
응? 믿어도 됩니까?
밀어붙이지 않겠습니다. 예.
시간을 가지고 하실지 믿어도 됩니까?
예, 충분히 의견들 수렴하고요.
하긴 그 검찰개혁 밑그림을 그리셨던 그 김인회 교수 같은 경우도 이거 좀 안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너무 밀어붙이지 마시고 진짜 생각을 좀 하셔야 돼.
그 김인회 교수가요.
임이자 의원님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서 <laughs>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좋은데?
<laughs>
그 말씀하신 김인회 교수가 친구죠.
아, 친구입니까?
저랑. 예.
아, 훌륭한 친구를 두셨네.
예. 근데 그분이 그런 얘기 돼서 수사 절차법도 만들어주면 좋겠다 했거든요.
그렇죠.
그런 거 좀 하세요. 예, 수사 좀 제대로 할 수 있게끔. 인권 침해 안 하게.
맞습니다. 예.
기소 절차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 아닌가?
수사.
수사?
예. 근데 그거는 이제 형사소송법이라는 거는 이제 소송에 관련된 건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자, 각자 입장과 반대되는 문자를 좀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김영준의 문자는 강병원 의원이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읽겠습니다. <laughs> 예, 김영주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두 개 읽으세요.
일본이나 유럽 주요 국가도 권력 수사는 검찰이 한다니까요. 너무 검찰을 무력화하니 <laughs> 반발하는 건 아닐까요?
네.
네. 6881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면 큰 권력형 비리 사건 같은 경우 공소 유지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밑에 두 개는 임이자 의원님 읽으세요.
네, 이종백 님이 보내신 문자인데요. 공직자가 정치를 너무 하시네요. 언론 플레이까지 하고요. 그리고 왜 하필 대구 고검에 갑니까?
윤 총장 얘기네요.
그다음에 8834님께서 보내주신 문자는요.
예.
검찰 카르텔이 오히려 문제 아닙니까? 검찰이 AI처럼 칼같이 진행하면 모르나 대한민국은 돈 있고 권력 있는 자들이 검찰과 얽혀있는 사람들이 많으니 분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두 분이 역지사지 하시라고 반대되는 입장의 문자를 읽어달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자, 뭐 조금 이제 속도 조절 하신다니까 조금 지켜보죠.
네. 근데 하도 뭐 말을 안 지켰어서 강병원 의원님 같은 경우는 신뢰가 가는데 강병원 의원님 또 말하시면 또 뭐 지키고 그런 분이 있는데 민주당 자체에 내가 신뢰성이 없어요.
좀 믿어주세요.
황현조님 문자 주셔서 오늘 분위기 왜 이렇게 좋아요? 처음으로 이 코너가 즐겁네요 하셨습니다. <laughs> 아, 항상 좋았는데 그죠? 예. 서로 존중하면서 토론했는데.